지난 매매에서는 제가 손절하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시드가 3200불 정도 되죠. 제가 한 4500불까지 갔었는데 지금 3200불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손실을 좀 보게 되면 그 다음 거래에서는 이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것을 빨리 복구해야겠다, 이제 이게 주 목적이 되면서 거래를 하게 되죠. 제가 지금 1000불부터 시작을 해서 4500불까지 갔다가 3200불로 손실을 본 거잖아요. 1000불부터 계속 우상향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챌린지를 해왔는데 이렇게 손실을 보게 되면 이때부터는 지금 당장의 목적이 이 4,500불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매매가 꼬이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시드의 4-5배가 저항이거든요. 이게 꽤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게 자기만의 시드 저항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4-5배가 시드 저항인데 이번에도 역시나 4배가 넘어가면서부터 지금 저항을 한번 맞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 4-5배를 넘겨서 시드의 6배까지 도달을 해야 이 저항을 깨고 다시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에서 이 진입한 곳을 봐도 욕심이 조금 보이죠. 여기를 돌파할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진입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을 마냥 돌파할 거라고 기대하면서 진입한 건 아니고, 이렇게 이전의 모습들을 보니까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내렸지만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면서 강하게 올렸기 때문에 이제 이 파동을 따라가면서 수익을 내보자, 그런 생각으로 진입을 한 거죠. 그리고 한 번 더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4만 불을 진입하게 되었고, 지금 시드가 4,000불도 안 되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대략 12배 정도는 사용하게 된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런 매매는 좀 욕심을 너무 부렸죠. 하지만 이 구간에서 갑자기 이렇게 하락으로 바뀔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비싸게 잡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자, 진입을 했던 구간이 이곳이었는데 지금 여기서 갑자기 급락 한번 나오고 다행히도 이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제가 손절을 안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원래 이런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확실히 깨지는지를 좀 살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던 거고, 여기를 지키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본절까지는 무조건 올 것 같은데 그 이상을 노릴 것이냐 아니면 위험도 관리를 할 것이냐. 제가 여기서 좀 무리하게 진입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위험도 관리에 대해서도 이 움직임을 봤으니까, 그리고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 이제는 진짜 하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생각을 고려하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냥 거의 본절에 나오기로 결정을 한 거죠. 자, 이번에는 숏 포지션 전략을 세웠는데 저는 이 움직임이 저항을 받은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반등이 좀 나오더라도 하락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로 이런 구간에서 들어간 겁니다. 자, 시간 지나고 보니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나왔거든요. 여기서 반등을 하더라도 내릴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은 이런 추세를 깨고 나서 여기를 테스트를 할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 이상 상승보다는 이제 하락할 가능성에 대해서 무게를 둔 겁니다. 근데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제가 여기서 청산을 못했어요. 생각보다 이번 시장은 이렇게 한 추세로 계속 보여주는 게 아니라 계속 흔들면서 보여주는 움직임이 요즘 시장의 이 특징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기회를 줄 때 나오는 게 좋죠. 하지만 저는 그 기회를 노리지 못해서 본절 정도로 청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롱 포지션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전들의 그동안 만들어 온 움직임들을 보면 결국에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정말 잘못 잡게 되면 순식간에 시드가 반토막 나는 건 진짜 우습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좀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좀 신중하게 생각을 했던 건 삼각 수렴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밑에서 좀 상승을 보면서 진입을 해도 괜찮겠다, 일단 그런 생각으로 진입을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기다리고 있던 자리에서 진입을 했죠. 4만 불을 들어간 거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좀 높은 편인데 이런 구간에서는 그래도 들어가 볼 만하다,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었고 다행히도 좀 상승이 나왔죠. 상승이 나오는 파동에서는 이런 구간은 이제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할 것까지 생각을 하면서 계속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청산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한 번에 4만 불을 진입했습니다. 이전에 매매했던 곳이 여기였잖아요. 이 구간에서 매매를 끝냈는데 다시 그 자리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지지할 수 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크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진입을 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계속 거래하는 걸 보면 되게 단순하고 쉬운 그런 근거로 거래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슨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뭐 엘리어트 파동이나 그리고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뭐 harmonic 패턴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피보나치라든가 이런 다양한 도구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은 크게 봤을 때 이 추세를 읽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저같이 단타를 할 생각이라면, 단타를 추구한다면 이런 기법들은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 캔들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심지어 저는 거래량도 보지 않죠. 거래량이라는 것은 이 캔들을 잘 이해할 수 있다면 사실 거래량을 보지 않아도 이 단타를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좀 큰 추세에서 그때 이제 추세를 볼 때 좀 도움이 되는 거지, 이렇게 단기적인 움직임에서는 굳이 거래량도 보지 않아도 이렇게 무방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다양한 그런 이론이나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 기본기를 잘 익히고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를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원리에 대해서는 제 채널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부터 최근까지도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하게 무료로 나눠 드렸으니까 이런 것들은 찾아보시면 진짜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원했던 상승이 나왔습니다. 청산을 한 곳을 보면 제가 다 생각했던 그런 저항까지 왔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미련 없이 청산을 합니다. 그래도 1% 이상 수익을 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은 성과를 낸 거죠. 이 움직임에서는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전 저점까지 내려오게 됐는데 이 구간 안에서도 저는 이런 모습을 보고 여기서는 알 수 없겠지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이런 모습이 보이게 됨에 따라 이 포지션을 좀 홀딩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차트 패턴을 보는 거죠. 차트 패턴이 다 이런 것들은 이유가 있거든요. 잘게 쪼개보면 고점과 저점을 낮추다가 다시 고점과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나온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름을 지은 게 head and shoulder다, 이런 식으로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초적인 것부터 잘 이해를 하시면서 차트 패턴도 익히고 캔들에 대해서도 움직임을 이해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쉽게 이 거래 전략을 세우고 아마 성과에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